안녕. 오늘은 아이스크림 쌓기 게임을 한번 해볼 거예요. <laughs> 내가 아이스크림 다 먹어야지. 여기 열두 개가 있네. 어, 나 어, 여기 아이스크림 가게 열두 개 파네. 이거 열두 개 다 내가 먹어야겠다. 그럼 한번 꺼내볼게요. 초콜릿, 샤베트 스트로베리, 팥, 머스크 멜론, 샤베트 레몬, 마시멜로 초코, 바닐라 스트로베리, 아니 바닐라 스트로베리, 아니 바닐라 스토, 스트로, 아니 모르겠다 모르겠다. 바나나 밀크, <laughs> 바나나 밀크, 이렇게 바닐라, 쿠앤크림, 샤베트 오렌지, 마블 초코. 땅땅땅. 네, 뭐라고요? 딸기 아이스크림 주문하라고요? 네? 위엔 초코를 어, 넣어주라고요? 네. 아, 그 위엔 메론이라고요? 네, 알겠어요. 이상한 맛을 다 고르셨는 것 같은데.
슉. 아이스크림 완성. 한 개 더 쌓아야지. 이번에는 바닐라 초코맛인가? 이번엔 오렌지. 와! 나 온대요. 근데 어, 음, 산에 가서 어, 음, 나무 어, 열다섯 개 쌓았어요. 아! 안 돼. 안 돼. 안 돼. 여기로 가도 안 돼. 이제 한 개만 싸면 된다. 아이씨. 끝! 다 쌓았다. 근데 이거 어떻게 먹지? 질 수 있을까? 안 돼. 무너져. 그럼 한번 들어볼까? 어. 아. 아. 음, 맛있고. 아. 음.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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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. 지금 몇 개지? 어, 지금은 여섯 개고, 어, 일곱 개네. 안 돼, 벌써. 아, 음, 아, 아이스크림이 없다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.